무... 안녕하세요. 최신 게임의 초중반까지의 게임 플레이와 이에 대한 개인적인 찍먹 소감을 스포일러 없이 얘기해드리는 찍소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페르소나 오 택티카를 플스로 열 시간 정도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페르소나 시리즈를 삼 대부터 즐겁게 플레이해온 입장으로서는 원작의 전략적이고 빠른 속도의 박진감 넘치는 턴제 전투를 그리드 시스템에도 잘 적용이 될지 너무 궁금했는데요. 택티카에 대해선 느끼는 바가 좀 복합적입니다. 원작의 팬들에게는 좋아하는 캐릭터들과 함께하는 색다른 플레이 경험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게임의 특징과 장단점을 참고하셔서 게임 구매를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페르소나 오 택티카에 대한 찍먹 소감을 본격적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스토리는 전반적으로 원작을 플레이한 팬들에게 초점이 맞춰진 느낌입니다. 게임 내의 세계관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개념들이 백과사전의 리포트에서 확인이 가능하지만 큰 스포일러가 포함이 되어 있어 원작을 플레이하실 계획이라면 확인하시는 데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캐릭터나 세계관 설정에 대해 소개하는 데 많은 시간을 할애하지 않아 페르소나 시리즈에 대한 사전 지식이 전혀 없는 입문자가 시작하기엔 게임이 매우 혼란스러울 것이라고 느껴졌습니다. 택티카의 스토리는 페르소나 오 로열의 두 번째와 세 번째 학기 사이에 진행이 되는데 신규 캐릭터인 국회의원 토시로를 중심으로 그와 얽힌 인물들과의 사건들을 괴도단들이 함께 해결해가며 이야기가 전개가 됩니다. 원작과 비슷하면서도 다른 이세계에서 스토리가 진행이 되다 보니 익숙하면서도 다른 신선함을 불어넣어 줍니다.
始めてきたのですけど。
스토리의 미스터리에 대한 진실이 무엇인지 알아가는 과정은 흥미진진하게 느껴졌지만 개인적으로 혁명이 메인 주제인 게임에서 이해관계의 대립, 공감대 형성, 희생과 타협이 수반되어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한 남자가 자신의 과거를 받아들인다는 이야기로 스토리를 이끌어 나가는 게 메인 주제인 혁명과는 다소 연관성이 없고 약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렇지만 반대로 또 다른 신규 캐릭터인 엘은 혁명을 상징하는 기창을 들고 싸운다거나 캐릭터성이 메인 주제를 잘 담아냈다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보스들도 다 악랄한 통치자에 억압하는 게 느껴지는 세계관은 메인 주제를 훌륭하게 뒷받쳐줘서 스토리를 진행하게 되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게임의 흐름은 아지트인 카페 리블랑에서 대화나 사이드 퀘스트를 깨 캐릭터의 스킬 트리를 올리거나 장비와 페르소나를 정비한 뒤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どれにまた 見に来てくれ。
메인 스토리는 스테이지 형태로 지역의 보스방을 클리어하면 다른 이세계로 넘어가게 되면서 스토리가 진행이 됩니다. 그런데 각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데 어렵지 않고 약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리는 탓에 전투보다는 캐릭터들 간의 대화를 읽는데 시간을 더 보내는 느낌입니다. 페르소나 게임답게 택티카에서도 동료와의 대화 이벤트가 있습니다. 그러나 원작과는 다르게 커뮤니티 보상이 사라지고 대신 캐릭터의 스킬 트리로 올릴 수 있는 소량의 지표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대화가 상당히 긴 건 둘째치고 메인 서사를 이해하는데 중요하지 않는 내용이 많습니다. 그리고 대화 선택지가 있지만 무엇을 선택하든 결과는 같아 대화를 꼼꼼히 읽어봐야 하겠다는 동기부여가 잘 안됐습니다.
지피는 대화 말고도 사이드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얻을 수 있는데 퀘스트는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다가 아지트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
えっと、 今あるのは了解。
퀘스트는 설정된 파티로 진행하게 되며 원작과는 다르게 주인공인 조커를 무조건 포함하지 않아도 되어서 파티 편성의 자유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지역의 모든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다른 곳에서는 입수할 수 없는 특별한 페르소나 합체가 개방이 되어서 오히려 대화 이벤트를 수행하는 것보다 보상이 좋아 만족도가 컸습니다. 페르소나 시리즈의 제작 요소인 페르소나는 전작들에서도 등장했던 페르소나를 포함해 총 이백육 개가 이번 작에 등장합니다.
ご 対応がないのですね。
이신 합체부터 육신 합체까지 페르소나 시리즈를 해보셨다면 친숙한 합체 방식들을 제공하는데 이신 혹은 삼신 합체 시 낮은 확률로 합체 사고가 일어나고 이때 나오는 연출은 보는데 즐거웠습니다.
では、 選びません。
페르소나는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보상으로 획득하게 되는데 이렇게 입수하거나 합체한 페르소나를 시리즈 처음으로 주인공인 조커뿐만 아니라 동료들도 벨벳룸에서 서브 페르소나로 장비할 수 있습니다.
ど うしますか？どうしますか？どのペルソ ナですか？
서브 페르소나를 장비하면 해당 페르소나가 가진 스킬을 사용할 수 있고 에이치피, 에스피, 근접 및 원거리 공격력 스탯이 증가됩니다. 캐릭터마다 스킬 트리를 통해 주요 속성을 업그레이드해서 지속적으로 담당하는 메인 속성에 더해 서브 페르소나 시스템을 통해 캐릭터들에게 유동적인 가치를 줬다고 느꼈습니다. 전투의 핵심적인 기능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파티 조합에 대해 알려드리자면 캐릭터가 세 명밖에 없어서 원작보다는 더 제한적으로 느껴질 수 있겠습니다. 그래도 캐릭터마다 부여하는 파티 추가 효과나 이동 및 공격 범위가 다르고 서브 페르소나를 포함해 다양하게 조합이 가능합니다. 또한 전투 중 캐릭터가 죽으면 다른 캐릭터로 교대 가능한 배턴 터치 기능이 있어 조합을 바꿔가며 스테이지 도전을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전투는 원작과 같게 여전히 턴제로 진행되지만 페르소나의 전통적인 전투 방식을 그리드 맵 시스템에 성공적으로 녹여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튜토리얼이 새롭게 적용되는 메커니즘들을 쉽게 이해하고 적응하는 데 도와줘 변화된 전투가 단점보다는 장점으로 다가와 좋았습니다. 스테이지별로 클리어 조건들이 있는데 조건을 모두 달성하면 추가 보상을 받습니다. 일부 스테이지에선 적들을 피한다거나 넓은 맵을 한 턴에 건너야 하는 등 색다른 플레이 방식을 유도하며 도전 욕구를 자극하긴 하지만 깨는데 시간 제한이 없고 적들이 무작위로 움직이는 게 아니어서 이전 턴으로 되돌리는 기능을 통해 모든 조건을 달성하는 게 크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대규모의 적이 나타나긴 해도 적들이 좀 더 다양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었고 언제든 이용 가능한 벨벳룸과 달리 아지트에서만 장비를 바꾸거나 스킬 트리를 올릴 수 있다는 게 조금 불편하게 느껴졌습니다. 전투의 전반적인 흐름은 전장을 돌아다니며 엄폐물을 찾아 적을 공격해 다운시킨 뒤 화려한 전체 공격으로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번 작에서 가장 중요한 시스템은 커버와 가드 상태인데 엄폐물 옆에 있으면 가드 상태가 됩니다. 가드 상태일 때는 받는 데미지를 감소시키거나 일반적인 공격으로는 다운되지 않습니다. 커버 상태에서 적과 일직선상에 있다면 데미지를 완전히 막을 수 있고 적이 바로 한 칸 옆에 있더라도 바로 아래나 위에 있을 경우 공격할 수 없거나 데미지가 적게 들어갑니다. 이렇듯 가시거리 규칙도 엄격하게 적용이 됩니다. 가드 상태인 상대에게 스킬을 사용하거나 근접 공격을 하면 가드 상태가 해제가 되는데 이때 다시 공격하거나 위에 있는 적이라면 떨어뜨려 근처의 아군과 추격타를 넣으면서 다운 상태를 만들어 one more를 얻을 수 있습니다. One more 기능은 원작처럼 한 번 더 스킬을 쓰는 것에 그치는 게 아니라 이동부터 공격까지 아예 한 번 더 행동할 수 있습니다. 저는 노멀 난이도로 플레이해서 전투가 어렵진 않았지만 단순히 돌격하여 가장 강력한 공격을 뽑는 것보다 one more를 노려서 계속 공격을 하거나 전체 공격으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는 게 수월한 방법이라 생각이 들었고 이런 점이 원작의 전투와 많이 닮았다고 느껴졌습니다. 택티카의 전체 공격인 트라이뱅글을 발동하려면 기본적으로 적을 한 마리 다운시킨 후 파티원들이 적을 둘러싸 삼각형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시스템은 맵을 최대한 활용해야 한다는 것과 다운을 유발해야 한다는 전략적인 요소를 던져줘 전투의 재미를 더하긴 하지만 단점은 바로 이 다운을 시켜야 된다는 조건에 있다고 느껴졌습니다. 원작과는 다르게 적들이 특정 원소의 약점이 있어 해당 속성으로 다운시키는 게 아니라 이동과 관련된 효과를 가진 속성 스킬로 엄폐물에서 벗어나게 한 뒤 평탄한 스킬로 다운을 노립니다. 예를 들어 질풍 스킬로 적을 몇 칸 뒤로 날려버린 후 안전하게 엄폐물에 숨어 원거리 공격으로 적을 다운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이동 효과가 없는 속성은 콤보를 구성하기에는 약하게 느껴져 딜을 제외하고는 거의 사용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단점까지는 아니지만 전체 공격이나 전투 결과 컷신이 좀 더 다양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습니다. 그 외로도 공격하거나 공격을 받으면 조금씩 차는 voltage 게이지로 강력한 유니크 스킬을 사용한다거나 턴 종료 시 에이치피를 회복시켜주는 칸이 있다거나 공격하지 않고 턴을 종료하면 능력이 강화되는 차지 상태 등 전략적으로 이용 가능한 요소들이 많고 전투를 재밌게 하기 위해 상당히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게 보였습니다. 그렇지만 전투가 가진 이러한 장점들에 불구하고도 보스전은 조금 실망스러웠습니다. 페르소나 게임하면 독특한 보스전들이 하이라이트라는 느낌이 드는데 택티카의 보스전은 그걸 떠나 긴장감이 없습니다. 전투를 이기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기 쉽게 해놓은 것도 있고 심지어 정답을 그냥 알려주기도 해서 그나마 난이도를 올리는 것 말고는 도전하는 맛이 없습니다. 그래도 엄폐물에 숨거나 적과의 높이와 거리를 이용해 전술적으로 유리한 위치를 선정해가며 전략적으로 플레이를 해야 하는 점은 흥미로웠고 만족스러웠습니다.
택티카의 제작 요소로는 먼저 소개해드린 페르소나 합체 외에도 페르소나를 재료로 무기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閲覧なさい。
그런데 페르소나를 사용해 장비를 생성하려면 스토리를 꽤나 진행시켜야 되기 때문에 초반에는 전서에서 페르소나를 불러내거나 상점에서 장비를 구매하는 것 말고는 현금으로 할 수 있는 선택의 폭이 좁다고 느껴졌습니다.
準備は万全に。
그리고 큰 단점은 아니지만 상점에 장비를 판매하거나 분해하는 기능이 없어서 좀 불편했습니다. 물론 후반에 장비 생성이 더 많이 쓰일 것을 생각해 벨벳룸에 판매 혹은 분해 기능을 넣어둔 거겠지만 상점 메뉴에도 추가했어도 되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있었습니다.
もっ と強い 武器はどう？お目が高い。毎度あり。
아트 direction은 확실히 페르소나 오만의 특징들을 유지하면서 적들이나 맵에 택티카만의 기발한 상상력들을 잘 담아냈다고 느껴졌습니다.
我が輩らにかかればよ。このままじゃ 確かに自利品だ。早く。
그러나 원작과는 다르게 아기자기하게 변한 아트 스타일은 호불호의 영역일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익숙해지는데 약간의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이게 단점까지라고는 생각이 안 들었습니다.
ナ ビ、他のそろそろ片付きそう だ。
외람이지만 이렇게 스타일이 바뀐 와중에 모르가나만 크게 달라진 게 없어 보여서 개인적으로 조금 웃기긴 했습니다.
そ んじゃ、改 めてだな。一応、 仲間前に東四郎が
페르소나 오와 마찬가지로 택티카의 음악도 듣기에 좋습니다. 원작과 비교하자면 품질이 좀 떨어진다고 느껴지긴 하지만 활기찬 하드록과 재즈풍의 음악은 페르소나 오의 느낌을 확실하게 잘 살렸습니다. 성우의 연기는 서사가 좀 약하게 다가와서 그런지 원작 수준만큼의 퀄리티는 아니었지만 여전히 훌륭하며 대화를 재밌게 이끌어 나가는데 큰 역할을 한다고 느꼈습니다.
ねえ、東 四郎。
그렇지만 게임의 많은 음성 대사를 생각해보면 이 세계의 잡몹들이나 시민들의 목소리가 일관적인 게 조금 아쉽게 느껴졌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서사적인 측면에서 원작보다 장대함이 덜하고 페르소나 시리즈와 친숙하지 않으시다면 추천드리기 어렵지만 만약 캐주얼하면서도 빠르고 흥미진진한 전투를 경험할 수 있는 턴제 알피지를 찾으신다면 택티카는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플레이하다 보니 원작의 맛이 그리워지는 순간들이 있긴 했지만 택티카만의 매력을 확실히 느낄 수 있었고 전반적으로 즐거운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무엇보다 페르소나 시리즈를 즐겁게 하신 유저고 원작과는 색다른 플레이 경험을 원하신다면 구매할 가치가 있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페르소나 오 택티카에 대한 개인적인 찍먹 소감이었습니다. 시청자분들은 이번 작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페르소나 시리즈에 대한 아무 의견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구매를 결정하시는데 이 영상이 참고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